자, 그래서 한국인 영어 왕초보는 처음에 이것만 잡아줘도 영어로 말문이 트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거 하시지 마시고 이거 가장 먼저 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This is not something new, by the way, but it's the right thing to do. That's for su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크릿 영쌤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난 영어 문장도 하나도 만들 줄 모르는 왕초보인데 그냥 막무가내로 문장들 막 외우다가 포기하게 된 경험이요. 저는 있었는데요. 전 아직도 그 문장이 기억나요. 한국은 북반구에 위치한 산들로 둘러싸인 산악 지형이다. Like, where am I gonna put this sentence to use? 예상하시다시피 외워놓고서 지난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실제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는 저런 문장을 사용할 경우도 없거니와 그 어떤 상대방도 궁금해하지 않는 그런 문장이기 때문인 거겠죠. 결국 영어든 어떤 언어가 되었든 간에 대화라는 것은 대화 상대방과의 양방향 소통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정말 많은 학생분들이 실제 상황에서는 사용하지도 않을 문장들을 외우느라고 에너지를 소진하고 지쳐서 영어를 그만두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영어라고 하면은 몸서리를 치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언어 습득에 있어서 긍정적인 감정이 습득 속도와 효용성을 엄청나게 올려준다는 사실, 제가 여러 가지 사례 연구를 예시로 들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즉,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정답이 틀리면 끔찍한 기분이 드는 하나의 과목이 아니라 영어라는 것도 하나의 의사소통의 도구로서 상대방과 소통하는 방법, 즉 질문과 답변하는 방법 먼저 말하기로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이 핵심인데요. 실제로 거의 1년 가까이 아무런 흥미 없이 평서문 문장들을 외우고 계시던 저희 학생분들에게 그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질문과 답변 형식의 문장으로 문장들을 바꿔서 연습하게 했더니 눈에 띄게 학습 효율이 올라갔고 심지어는 더듬더듬 영어 신생아처럼 말을 해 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이런 것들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목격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확신에 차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또한 영어를 그렇게 배웠고요. 자, 정리하자면 영어는 결국 어떤 언어와도 마찬가지로 결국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도구인데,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쌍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질문, 답변하는 방법을 배우고 이를 사용함으로써 실제 언어의 효용을 느껴보는 것. 이것이 영어 학습에 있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해주고 말문을 트게 해주는 가장 첫 단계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다 이거 동의하실 수 있으시겠죠? 좋습니다. 바로 그렇게 부담 없이 조금씩 시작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방법 이전에 배웠었죠? 아주 간단했어요. 예컨대 hungry, 배고픔 이라는 상태 표현 앞에는 항상 상태 표현 동사, 비동사라는 것을 놔주면 되는 거였죠. 주체에 따라서 이 상태 표현 동사 비동사는요, am, are, is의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I Am hungry. I am hungry. 이렇게 말이죠. 긴장되는 상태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Nervous. Nervous. I am nervous. I am nervous. 나 긴장돼. 긴장되는 nervous 상태니까 앞에 상태 표현 동사를 놔준 겁니다. 질문형을 만드는 거는 이거보다 훨씬 간단한데요. 이 상태 표현 동사를 주체와 위치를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Am I nervous? Am I nervous? 나 긴장되니? 나 긴장돼? 하고 이제 물어보는 질문형이 된 거죠. 한국어와 다르게 영어에서는 이 단어들의 위치가 아주 중요하다고 했죠. 이렇게 위치만 바꿔줘도 질문형이 되는 거예요. I am nervous. 나는 긴장돼. Am I nervous? 나 긴장되니? 이렇게 말이죠. 너 긴장돼. You are nervous. You are nervous. 질문은 요거 바꿔주면 되는 거죠. Are you nervous? Are you nervous? 너 긴장되니? 좋습니다. 결국 이 간단한 구조만 알고 있으면 거의 모든 상태를 질문하고 답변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너 배고파? 나 배고파. 나 늦었니? 응, 너 늦었어. 아니, 너 안 늦었어. 날씨가 춥니? 응, 날씨가 추워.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상대방의 의사를 묻고 답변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몇 개 더 우리 일상과 관련된 문장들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나 늦었니? 응, 너 늦었어. 이걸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늦었다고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내가 주체니까요. 나는 늦었어. 일반형은 어떻게 말하죠? I am late. I'm late. I'm late. 질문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주면 되죠? 이거 그냥 위치만 바꿔주면 되죠. Am I late? Am I late? 나 늦었니? 내가 늦었는지 물어보는 건데요. 여기에 상대방이 너 늦었어 라고 말해줄 수도 있겠죠. Yes, you are late. Yes, you're late. Yes, you are late. 자, 따라서 너 늦었어. 응, 너 늦었어. Yes, you are late. Yes, you're late. Yes, you're late. 좋습니다. 부정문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 너 안 늦었어. 부정문은 상태 표현 동사 뒤에 not 붙여주면 되죠. No, you're not late. No, you're not late. 따라서 No, you're not late. No, you're not late. No, you're not late. 좋습니다. 너 지금 시간 돼? 너 지금 시간 free해? 이건 어떤가요? 우리 일상에서 정말 많이 하는 말이죠. 결국 이것도 너 free해? Free한 상태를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시간이 되는, free한, 자유로운 이라는 상태 표현은 free, Free 라고 해주시면 돼요. 일반형부터 볼까요? 너 free해. You're free. You're free. 자, 그런데 물어보는 거니까 Are you free? 라고 해주면 되겠죠. Are you free? 지금 너 free하니? 지금 시간 되니? 라고 묻고 있는 거니까 뒤에 now, 지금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Are you free now? Are you free now? 따라서 Are you free now? Are you free now? Hey, are you free now? 좋습니다. 자, 답변도 해줄 수 있겠죠. 나 free해. 이건 어떤가요? 주체가 나로 바뀌었죠. Yes, I am free. Yes, I'm free now. Yes, I'm free now. 따라서 Yes, I'm free now. Yes, I'm free now. Yes, I'm free now. 좋습니다. 자, free하지 않으면 그냥 not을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No, I'm not free now. 아니, 나 지금 free하지 않아. 아니, 나 지금 시간 없어. No, I'm not free now. No, I'm not free now. 좋습니다. 이렇게 I 다음에는 am이 오고 you 다음에는 are이 오는 거구나 하고 말하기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입에 붙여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따로 적어서 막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하나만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이번엔 되묻는 질문을 한번 해보죠. 뭐뭐 하지 않아? 라고 한번 물어볼까요? 뭐뭐 하니가 아니라 뭐뭐 하지 않니니까 않니? not이 들어가면 되겠죠. Not을 이용해서 질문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일반적인 질문은 어떻죠? 이 장소는 너무 붐벼, 붐비다, crowded, crowded. This place is too crowded. 이 장소는 너무 붐벼, 너무 붐비는 상태야. This place is too crowded. 이런 일반형의 문장을 질문형으로 바꿔주면 Is this place too crowded? Is this place too crowded? 이 장소 너무 붐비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지만 여기서 not을 붙여주면 되묻는 질문이 된다는 거죠. 너무 뭐뭐 하지 않니? Isn't this place too crowded? Isn't this place too crowded? Isn't, isn't. Isn't this place too crowded? 이 장소 너무 붐비지 않아? 하고 되묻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따라해볼까요? Isn't this place too crowded? 자, 제 입모양 보고요. Isn't this place too crowded? 좋습니다. 자, 영어에서요. Yes나 no로 대답할 때는요. 질문자의 질문은 상관이 없어요. 내 입장에서 그러면 yes, 내 입장에서 사실이 아니면 no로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 내가 봤을 때 장소가 너무 붐비면요. 이 장소 너무 붐벼. Yes, this place is too crowded 하고 말해줄 수가 있는 거지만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장소가 그렇게 붐비지가 않아 라고 생각되면 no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No, this place is not too crowded. 아니, 이 장소 그렇게 붐비지 않아. 다 같이 No, this place is not too crowded.
No, this place is not too crowded. No, this place is not too crowded. 좋습니다. 이렇게 뭐뭐 하지 않아 라고 되묻는 질문을 할 때는 질문형 안에 not을 넣어주면 된다는 거. 영어에서 yes or no 답변은 질문자의 질문에는 관계없이 내 입장에서 사실이라면 yes를, 그렇지 않다면 no를 이용해서 답변을 해주는 거. 오늘 추가적으로 알아가시면 좋은 내용이겠죠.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비동사를 이용해서 현재의 상태를 표현해주고 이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주니까 현재의 상태를 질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죠. 자, 그 말인 즉슨 대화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의사표현을 상대방의 현재 상태를 물어보고 이에 답하는 방식으로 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자, 이거 개념은요, 머리로 그냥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고요. 실제 습득은 다양한 문장의 맥락 속에서 문장들을 실제로 소리내어 말해보는 연습으로 자동적으로 체화가 되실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이 적용된 일상 문장들을 제가 꼼꼼하게 정리를 해서요, 반복 발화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말하기 연습 충분히 하셔서 오늘 배운 내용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는 영크릿 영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